네, 피트니스 앞쪽 읽고 오구조 설명하는 겁니다. 어, 그냥 말로 설명을 하겠습니다. 영어의 오구조는 크게 첫 번째로 주어 동사입니다. 문장 내에서 첫 번째 기본 구조인 주어 동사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. 동사에는 자동사, 타동사 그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가 있는데 내가 어떤 거에 영향을 미치는 동사가 있고 아니면은 주어 자체가 어떤 행동을 하는 동사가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<clears throat> 음, 이제 구조, 구조 중 두 번째로는 이제 어떤 명사를 갖다 붙일 때는 전치사 명사를 전치사를 가지고 전치사 명사를 붙일 수가 있고요. 세 번째, 동사를 덧붙이고 싶으면 to에다가 동사를 붙이면 됩니다. 네 번째로 분사입니다. 분사는 동사를 그러니까 한 문장 내에서 주어 동사를 제외한 다른 동사가 있을 때 그거를 이제 ing나 ed를 붙여서 꾸며서 동사를 또 다른 동사를 가져오거나 혹은 다른 명사를 꾸며주는 어떤 형용사 역할을 하는 그런 거를 만들 때 <clears throat> ing를 사용하거나 ed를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접속사입니다. 접속사, 접속사는 한 문장에서 다른 주어 동사가 포함되어 있는 문장을 연결시키거나 혹은 시간이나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 문장을 연결시키고 싶을 때 혹은 어떠한 것을 설명하는 문장을 이어가고 싶을 때 관계사를 붙여서 문장을 이어갈 수 있겠습니다. 네, 이상 영어의 다섯 가지 구조 설명이었습니다.